늦게 나왔어. 두 판째. 북미러? 아, 씨. 일단 이거 하고 어차피 여기 스탑 많아서 스탑 돌려볼게. 아, 근데 나는 이미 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는 12시 넘었으니까 내일부터 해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나는 다 했어. 여기 구월동도 다 했어. 나 어제 방송으로 싸보지게 했으니까. 여기 몇 개 안 남았는데 그러면? 쓰잘데기 없는 건 버렸으니까. CP 500. 어! 100이야! 아, 제발 이로치 한 번만 주세요. 자, 100꼬링크입니다. CP 500에서 멈춘 거 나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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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아, 이거 이로치면 대박, 대박. 진짜 나 됐어. 이걸로 만족할게. 자, 100이야. 무조건 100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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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P 500에서 멈춰서 분명히 바뀌어서. 제발 3. 설마 진짜 한 번만. 2 1. 이로치 한 번만. 이로치. 아, 진짜. 자, 그래도 100꼬링크. 아, 이거 이로치면 개 레전드인데. 하, 아쉽습니다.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100의 왼쪽. 아, 근데 이거 금색이었으면 초레전드인데, 그죠? 100입니다. RAID 끝나고 진화할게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버리고. 알통문 가자. 자, 알통문. 100 모르는구나. 이로치 보고.
나 너무 좋다. 너무
알토문이 저렇게 크니까 징그럽다, 야. 루기아만 하냐? 어? 좀 징그럽네. 짜라라라딴딴딴딴딴 730? 고맙습니다. 739, 739, 739, 739, 739, 739, 720. 아, 싸빠빠빠빠. 아, 이로치, 로치, 로치, 이로치, 이로세요. 그럴 리가 없죠? 빠르게 넘어가고요. 스라크. 스라크. 자, 스라크는 출정식. 어제 우리 밤에 새벽에 강화했던 거. 와, 이거 15, 15, 1 같아. 왠지 S급이야. 자, 그래 똥밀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호 세있냐? 자, RAID 배틀 1에 이긴다. 똥밀어가 나옵니다. 똥밀어가 나오고요. 운이 좋으면 이로치가 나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RAID 배틀 5에 이긴다. 아까 보셨죠? 스페셜 기머. 그 다음에 3에 이긴다가 있는데, 3에 이긴다는 아까 앱솔? 앱솔 맞나요? 앱솔 맞나요? 3회 앱솔. 오케이. 안 나왔고. 3회 앱솔. 5회 프테라 또는 그러면 그거요? 스페셜 기머? 둘 중 하나입니까? 5회가 프테라 또는 스페셜 기머? 그리고 저기 여기는 내가 리서치 다 했단 말이야. 야, 이거 속여야 돼. 할 수 있어. 무마하고 알로라 라이츄 20분이 남았기 때문에 하면 돼. 맞지? 아, 일단 걸어. 저 충분해. 일단 미리 눌러놔. 여기서 시간 뺏긴단 말이야. 충분해, 충분해. 안 떼도 돼, 안 떼도 돼. 안 떼도 돼, 안 떼도 돼. 이러세요? 야오! 아, RAID 이런 식으로 하니까 재밌긴 하네. 이런 거 자주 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런 거 주말에 해야지. 라이언티가. 50초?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또 받았어. 아야, 아야, 안 뛰어도 돼. 뛰어야 돼. 몇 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 개새끼. 아! 체육관 배틀 1위 한다. 이벤트가 종료됐습니다. 뛰었어야 되네. 더워가지고 뛰기 싫었거든. 사람이 부지런해야 돼, 역시. 하지만 오히려 좋아. 체육관 배틀 1회 한다로 이로치 망키가 나오는 모습 여러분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한번 뛰면 이제 더운 날씨가 돼가지고. <clears throat> 아, 될 줄 알았는데? 씨. 여기 됐어. 나와. 일어서. 아, 싸발. 망했고요. 우리에겐 알로라 라이츄가 있어. 가면 돼. 공이 최고의 고려. SS? 모르겠네. 그렇게 되고, 제가 이거 여기 문학에 도착하기 전에 모험모드로 알이 까졌는데 이게 100이 나왔습니다. 2R에서.
첫 백이네요. 98만 오지게 나오다가 한때 필드에 이제 꿀꽁문 대신에 이 친구가 많이 나왔던 그 친구인데, 얘는 CP nerf가 됐죠. 밸런스 패치 때 쓸만합니다. 스킬 해방 만 가성비 좋지요. 내 첫 백이고 드태 번개. 그 다음에 이 친구 <clears throat> 네, 아까 얻었는데요. 동미러 높은 게 아니었군요. 저것보다 더 높아야지 S 이상. 저의 두 번째 백. 아, 잠깐 설레버렸네. 이게 이로치였으면 game set legend of legend. 그런 일은 없었다. 그렇지만 100% 나이드. 스파크 와볼. 아이고야, 씨. 기머로 나중에 바꿔주죠. 100%. 저는 이어서 RAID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개꿀. 이로치! 나이다! 나이다! 드디어 얻고 싶었던 뮤마! 뮤마! 아, 이래가지고 아까 체육관. 오히려 좋아. 아까 제가 뛰어가다가, 무마 raid를 못했는데, 나이언틱이 그걸 봤나봐요. 아, 런하다가 못 잡았는데, 아, 이것도 봤나 보네, 형이. 형 고마워. 와, 나왔네. 하나, 둘, 셋. 제가 둥지 3번 가서 망했던 그 친구. 게이드? CP 달달. 9999. 개체값도 9999, 99.9. 그래도 나이스. 아까 CP 100CP 알려주셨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처음 나왔으니까 한번 해봤습니다. 자포코일을 제대로 못 써봤는데 다음에 하지 뭐. 1396이요? 36인데요? 망했고. 자, 이어서 특교 할 건데. 아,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제가 사드려야 되는데 너무 피곤해요.